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 픽시프록이 들어왔어요. 이 친구가 들어온 건 아니고 이제 베이비 사이즈로 들어왔거든요. 지금 보이시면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픽시프록은 일단은 합사가 수월한 편인데 일단은 이렇게 개별로 한 마리 한 마리 포장이 돼서 들어왔고요. 얘네들이 이제 사육 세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을 계속 하다가 생각해낸 방법이 일단은 이런 <clears throat> 리빙 박스가 있어요. 이 정도 되면은 쟤네들이 탈출을 못할 텐데 일단은 높이가 지금 자가 없네요. 높이가 한 뼘 조금 안 됩니다. 뭐 이래도 충분히 탈출을 할 수 없을 거고요. 일단은 이 큰 녀석을 여기다 담아 보면은 얘는 한 마리 정도 사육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베이비들을 약 24마리를 합사를 할 거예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바닥재가 필요하죠. 근데 바닥재를 뭘 써야 될까? 뭘 써야 될까? 에코를 쓸까? 근데 이 에코가 보시면은 이거 잘 보이게 봐봐. 이게 에코에는 어쩔 수 없이 이게 코코넛 섬유기 때문에 이런 섬유질이 많아요. 이런 섬유질이 많고, 그 다음에 에코에 이거를 보통 이제 습기용 바닥재로 많이 쓰는데, 이거를 쓰다 보면은 이 가뜩이나 이 작은 애들이 혹시 모를 infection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 아마 거의 없긴 할 테지만 혹시 모르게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네 몸에 막 이게 묻죠? 에코가 더럽게. 그래 묻으니까 애들 발색도 좀 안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어떻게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저희 매장에 강아지가 있죠. 포포가 있어요. 그래서 포포 물건을 <laughs> 잠깐 빌립니다. 자, 강아지 배변 패드예요. 이게 이제 배변 패드는 이제 물을 흡수하잖아요. 물을 이렇게 뿌리면은
거꾸로 했네.
거꾸로 했다?
응,
거꾸로 했네. 자, 배변 패드를 깝니다. 배변 패드를 깔고, 이게 얼마지? 100장에 10,000원?
기억 안 나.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장에 100원? 아, 진짜 100장에 10,000원이야?
더 비싸.
더 비싸?
응, 몰라.
50장에 10,000원인가?
너무.
어쨌든 알아보시면은 싸요. 되게 싸요. 이게 보기에는 비싸 보이는데 이게 되게 싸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뿌리시면은 보이시죠? 물을 다 흡수해요. 이게 무슨 다르게 말하면은 이게 수분을 뭐라 그러지? 수분을 잘 머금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개구리에게 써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처음 하는 거고요. 이 검증된 건 아니에요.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자, 물을 붓고, 이 정도 붓고, <clears throat> 이 정도, 아, 딱 좋아요. 이 정도 딱 붓고, 개구리를 여기다가 키울 텐데, 배변 패드에 저거 없나? 항균 물질 같은 거. 잠깐만 컷 해봐. 자, 일단 제가 저쪽에서 이거 성분 포장지를 봐서 이제 성분을 좀 보고 왔는데, 특별히 위험해 보이는 건 일단은 없어요. 애완용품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laughs> 얘네를 다 넣으면 너무 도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 마리 넣고요. 한 마리만 넣을게요. 그냥 일단 한 마리만 넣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물을 되게 잘 흡수하네요. 물을 엄청. 쟤 막 어디 가니? 자, 픽시 한번, 베이비 한번 어떻게 생겼나 보여줄게요. 지금 엄청 돌아다니죠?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플래시를 켜서 되게 귀엽죠? 되게 귀엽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겠다.
안 먹어. 자, 얘가 이제 이렇게 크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게 같은 종인지 거의 구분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큽니다. 그러니까 큰 개구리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픽시 영상을 전에도 한번 찍었었는데 꼭 한번 키워보시길 제가 추천드리는 양서류 개구리 중에 하나예요. 어쨌든 일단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나머지는 어떻게 하지? 나머지는 그냥 개별 축양을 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컷. 자, 일단 한 마리만 여기서 키워보려고 했는데 한 마리는 좀 심심하니까 5마리를 넣었습니다. 지금 얘가 쟤한테 입질을 했는데, 픽시프록이 원래 그래요. 입질은 해요. 입질은 하는데 왜 얘네가 합사가 수월하냐면은 입의 크기, 입의 비율이 팩맨보다 좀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가 얘를 삼키려면은 크기 차이가 2배는 나야 돼요. 근데 이제 2배가 안 되다 보니까 물 수는 있어도 삼키질 못해요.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서로 공격을 안 하고 무관심하게 됩니다. 베이비들 때는 그런데 보통 이제 좀 나이가 있는 큰 애들은 그냥 입질도 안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어쨌든 이렇게 5마리를 일단 시범 삼아서 애견 패드에서 한번 키워보고, 지금 시간이 많이 남는데 뭘할까 했다가 야채를 사왔어요. 이게 이제 거북이, <coughs> 육지 거북이. 저희 또 더브리더스에는 정말 쟤 똥 쌌다. 더브리더스에는 이렇게 육지 거북이가 많잖아요. 이름 나왔어? <laughs> 그래서 추천 <clears throat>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가 좋냐? 주식으로 치커리. 치커리 이게 1,000원이에요. 치커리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애호박이 아닌 주키니 호박. 이거 잠깐만, 뭐 이런 거 나와도 되겠지? 주키니 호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호박을 사왔습니다. 뭐 이 단호박이 그렇게 좋다는데 저도 가끔씩 먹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버릴 게 많더라고요. 딱딱한 부분이 많고 또 씨가 많아서 이거 1,500원 주고 사도 막상 이제 먹일 수 있는 부분은 요거에 한 4분의 1 될라나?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뭐 영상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동물이 안 나오고 야채가 나오네요. 이거를 어떻게 씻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물을 받아주세요. 이 수돗물을 받아주세요. 자, 물을 이렇게 받고요. 그 다음에 이 치커리를 먹일 양만큼 덜어내서, 이렇게 덜어내서 요 끝에를 잡고, 이거를 왜 씻냐면은 뭐 흙이 묻어서 씻는 게 아니고 여기 혹시 모를 농약 같은 게 있잖아요.
일로 와, 일로.
농약 같은 거, 그런 거를 청소를 하려고 이렇게 막 징급니다. 이렇게 징그고 징그고 쭉쭉. 거북이들이 먹을 거기 때문에 사람이 먹는 것보다 잘 씻어야겠죠. 이렇게 하면 어지러워. 가만히 있어야지.
그래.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버리고, 야, 씨, 야채 씻는 걸 유튜브 하는 거는 우리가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물을 이거를 한 3번 하면 돼요. 재미없으니까 끊고.
자.
자, 이렇게 야채를 씻고 마지막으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요. 야채를 씻으실 때는 물로만 씻으시는 거지 뭐 비누로 씻는 게 아닙니다. 씻어서 컷!
물기를 빼주세요. 이 물기가 너무 많으면은 거북이들이 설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기를 최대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뭐 상추나 배추 이런 거 제가 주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수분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커리는 좋은 음식인데 물기를 뺍니다. 자, 뺐어요. 컷. 그 다음에 이렇게 야채를 썹니다. 굳이 안 썰어도 되는데 이제 야채를 써는 이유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게 또 은근히 재밌어요. 소리도 좋고. 야채를 이렇게 썰어요. 썰고 그 다음에 이런 대부분 있잖아요. 하얀 거. 이런 거는 거북이들이 잘 안 먹는데 이제 제가 어디서 본 정보에 의하면은 애들이 뭐였지? 칼슘이 필요할 때, 오, 이쁜데? 칼슘이 필요할 때는 이제 뭐 이런 하얀 부분을 갉아먹는다고 해요. 뭐 믿거나 말거나죠. 근데 뭐 혹시나 거북이가 막 이 잎을 안 먹고 막 이거를 막 갉고 있다 그러면은 칼슘을 주세요. 칼슘은 부족한 거보다 뭐 많은 게 낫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야채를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늘었어요. 이렇게 야채를 막 빨리 썰죠. 이렇게 썹니다. 자, 야채가 준비됐어요.
작.
야채가 준비가 됐으니 이제 먹이를 줘볼게요. 저희는 먹이를 어떻게 주냐면은 이제 야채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잘라야지.
이거랑 줍니다. 이게 만드는 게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얘네 이 사료들을 물에 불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물에 불리겠습니다. 아니, 이걸 찍으라고. 자, 먼저 <clears throat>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주메드. 주메드 맞지 이거?
응.
주메드 사료. 주메드 사료입니다. 딱 봐도 딱딱하고 맛이 없게 생겼어요. 거북이들도 이거를 맛 없어해요. 이거를. 이게 그냥 그 티모시 건초 이런 거 건초를 응축해서 만든 사료입니다. 근데 또 이게 그렇게 좋아요. 특히나 leopard 같은 애들한테는 섬유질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 이거를 주고요. 그 다음에 기호성에 좀 초점을 맞춘 이 알록달록한 이런 향기 나는 이런 제품들을 조금 넣고, 그리고 마약 사료라고 하죠. 랩칼 육지거북 사료를 넣습니다. 사료만 주식으로 먹이시는 것보다 어쨌든 주식은 야채로 먹이시고 사료는 약간 보조식 느낌으로 주시는 게 좋아요. 사료마다 뭐 장단점이 다 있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시간 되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료를 다 섞고요. 물을 붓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비주얼은 좀 그런데, 냄새가 <clears throat> 과일 냄새도 좀 나고, 글쎄요, 처음 맡는 냄새인데 이 냄새가 거북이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걸 섞어주면은 잘 먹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이 사료 범벅에다가 아까 썰어둔 물기를 쫙 빼둔 이 치커리를 넣습니다. 이 치커리를 넣고, 제가 요즘 맨날 아침마다 좀 밥을 부실하게 먹고 맨날 빵에다가 우유만 먹고 그러는데 우리 거북이들은 맨날 잘 먹어요. 저 먹는 것보다도 이렇게 잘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만들어졌죠? 자, 뚜껑을 닫고 흔드세요. 이렇게 막 흔드시면은 골고루 섞이겠죠? 지금은 제가 어제 칼슘제를 먹였기 때문에 칼슘제는 뺐는데, 칼슘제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이틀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같이 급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거북이가 거의 몇 마리 정도 될까? 거의 100마리가 넘는 것 같아요. 100마리 될라나? 아무튼 요 정도 양이면은 한 끼 식사로, 거북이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잘 섞여졌죠? 먹음직스럽게 잘 섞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북이 사료가, 아, 사료가 아니지. 거북이 한 끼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만들고 보니까 양이 조금 모자라요. 근데 일단은 유로메스틱스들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좀 모자란데 일단은 줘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사료도 굉장히 잘 먹죠. 야채뿐만 아니라 Uromastix들도 거북이들하고 식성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저 뒤에 보이는 녀석처럼 좀 사료를 환장하고 먹고 있습니다. 아, 얘네는 둘이, 아, 지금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보이시는 애들은 Uromastyx ornate라는 애들이에요. 되게 좀 가격대가 있는 그런 도마뱀인데 굉장히 고온에 살고 또 굉장히 뭐라 그럴까, 굉장히 일단은 귀엽죠. 얼굴이 막 헬멧 쓴 것 같아요. 막 볼거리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얘네가 완전 초식이죠. 완전 초식이고 물그릇도 없는 그런 환경에서도 굉장히 잘 사는 도마뱀입니다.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어요. 일단 한 마리를 찍는 김에 너무 이쁩니다. 몸매가 좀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이게 배 같은 부분이 저랑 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정이 가고, 지금 보이시는 게 등이 여기가 이제 파란색으로 변해요. ornate들은 굉장히, 보고 있으면 저도 배가 부릅니다. 아주 잘 먹네.